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23일 프레지던트에 올라온 칼럼인데요. 제목은 현금 지향이 강해서가 아니라 일본에서 캐시리스 결제가 확산되지 않는 근본 원인입니다. 일본의 경제 상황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온 노구치 유키오 교수가 자신의 저서 일부를 발췌해 기고한 칼럼인데요. 한국에 비해 일본의 비현금 결제가 확산하지 않는 이유를 분석한 내용이군요. 과연 어떤 분석과 반응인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왜 일본에서는 캐시리스 결제가 확산되지 않는 것일까? 히토츠바시 대학 명예교수 노구치 유키오 씨는 일본의 캐시리스 결제는 수수료가 비싸다. 소매업의 영업이익률을 생각하면 확대되지 않는 것은 당연할 것이다 라고 한다. 한국은 94.7%인데 일본은 30%. 캐시리스 추진실은 캐시리스 결제 비율을 2025년까지 40% 정도로 끌어올려 장래에는 세계 최고 수준인 80%를 목표로 삼고 있다. 일본 경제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캐시리스화는 꼭 필요한 일이다. 또 코로나 시대에는 사람과 사람과의 접촉을 줄이는 관점에서도 캐시리스화가 바람직하다. 코로나 상황에도 스마트폰 결제는 늘지 않았다. 캐시리스 서비스를 촉진하기 위해 정부는 결제업체가 수수료를 3.25% 이하로 낮추면 수수료의 3분의 1을 보조하고 25%포인트 환원분을 국가가 보조하기로 했다. 그래서 이 정책의 효과는 어땠는가? 오히려 코로나 감염 확산에 따른 영향이 더 컸다. 니혼게이자이의 조사에 의하면 2020년 2월과 5월의 데이터를 비교했을 때 가장 이용이 많았던 결제수단은 신용카드로 전체의 36.2%를 차지했다. 이 기간에 신용카드는 1.9%포인트 늘었다. 현금은 2.8%포인트 감소한 31.7%였다. 반면 페이페이, 라인페이 등 QR코드를 이용한 스마트폰 결제 점유율은 0.1%포인트 줄어든 7.4%에 그쳤다. 대면 결제가 줄어들면서 늘어나지 않은 것이다. 소매업 영업이익률보다 훨씬 높은 수수료. 전자화폐에 대해 일본의 경우 기본적인 문제는 수수료가 비싸다는 것이다. 경제산업성의 2017년 조사에서도 점포가 캐시리스 도입을 꺼리는 이유로는 높은 수수료가 최다였다.
특히 비싼 것이 신용카드다. 각사는 원래 가맹점 수수료를 게시하지 않았지만 실태는 최대 7% 정도의 경우도 있었다. 법인기업 통계조사에 의하면 매출에 대한 영업이익의 비율은 전산업에서 4.26%이다. 게다가 소매업, 음식 서비스업, 생활 관련 서비스업, 오락업에서는 더 낮아 2.5% 정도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카드 결제 수수료가 7%이면 큰 폭의 적자가 돼버린다. 그럼 카드 수수료는 왜 이렇게 비쌀까? 카드 수수료가 비싼 까닭. 구미에서는 은행이 신용카드를 발행하고 있는 반면 일본에서는 카드 회사가 은행에 입금 수수료 등을 지불하면서 사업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이라고 한다. 또 일본에서는 이용액의 일정 비율을 이용자에게 환원해 그 원가 부담을 수수료로 조달하기 위해 수수료가 비싸지고 있다고도 한다. 게다가 네트워크 회선의 통신료가 있다. 소비자의 결제 정보를 전용 회선으로 주고받는데 회선 사용료는 금액이 아니라 횟수에 따라 결정된다. 그런데 환원 기간 중 1,000엔 미만의 소액 결제가 과반을 차지하면서 결제 횟수가 많아져 회선 사용료가 늘어난 것으로 알려졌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결제의 경우 수수료를 조건부로 무료로 낮출 수 있다. 외국의 전자화폐 사용이 발달한 것은 수수료가 제로이기 때문이다. 일본에서 캐시리스가 지지부진한 것은 전자화폐 수수료가 너무 비싸기 때문이다. 일본인은 캐시 지향이 강하기 때문에 캐시리스가 진전하지 않는다라 말들 한다. 그러나 코로나 시기에는 현금을 통한 감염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캐시리스에 대한 요구는 높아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수료가 비싸기 때문에 점포가 이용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일본에서 캐시리스화가 진행되지 않는 큰 원인은 여기에 있다. 타국은 결제 수수료가 0.1%대라는데 왜 일본에서 실현이 안 되지? 기술적인 문제인가? 법률적인 문제인가? 사회적인 문제인가? 제대로 해명해주기 바란다. 가끔 놀러가는 가게 점장은 현금, 카드? 라고 작은 소리로 묻는다. 현금이라고 대답하면 기쁜 듯이 저렴한 가격을 내준다. 옛날에는 또 한 군데 그런 가게가 근처에 있었지만 망해버렸다. 작은 가게면 5%도 가져가기 힘들걸? 이럴 때는 왜 일본의 신용카드 수수료가 비싼지가 아니라 반대로 왜 해외가 싼지를 생각해보면 된다. 해외에서 신용카드는 이자를 내야 하는 사용자가 많아 카드사의 수익원이 되고 있어 결제 수수료로 돈을 벌 필요가 없다.
반면 일본에서는 카드도 월말 일시불로 결제하는 사람이 많아 이자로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카드 결제 수수료가 높을 수밖에 없다. 이는 빚지기 싫어하는 일본인 국민성 때문으로 앞으로도 일본에서 카드 결제 수수료가 구미 수준이 될 일은 없을 것이다. 슈퍼마켓이나 병원, 약국 등 신용카드나 전자화폐를 사용할 수 없는 곳이 상당수 존재한다. 현금을 쓸 수 없는 곳이 거의 없다. 이것도 이유인 것 같다. 현금파가 아니어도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상황이다. 심지어 현금이 아니면 포인트가 붙지 않는 점포도 있다. 텔레비전 광고를 보면 현금밖에 사용할 수 없는 가게는 판매 기회를 잃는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에서 지적되고 있듯이 결제 수수료가 가게의 이익률보다 높다면 매출이 증가해도 수익이 호전되는 건 아닙니다. 정부가 캐시리스 결제를 보급한다면 스마트폰 이용 요금이 너무 비싸다고 추궁했듯이 결제 수수료에 대해서도 너무 비싸다고 해야 하지 않을까요? QR 결제는 수수료 무료라서 이용 점포를 확대했는데 앞으로 수수료가 유료화되면 퇴조가 불가피하겠네요. 결제의 종류가 너무 다양하고 결제가 통일되지 않은 결과 지금 상태가 되어버렸다. 근본적인 문제는 일본의 결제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는 거지만 결제 수단이 너무 난립해 불편한 점도 작용하고 있다. A점에는 A 결제, B점에는 B 결제, 모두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결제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다. 현금 카드조차 사용할 수 있거나 사용할 수 없는 등 일일이 여러 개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어 여러 장을 관리하는 게 너무 귀찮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을 이용해 인터넷상에서 충전하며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하기 때문에 꼭 일본에서 통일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빚지는 건 싫으니까 이런 충전 방식을 쓰면 안심할 수 있어요. 이 논리대로라면 이용자로서는 가게가 도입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도쿄라면 상당한 가게가 카드가 아니어도 다양한 페이 시스템으로 뭔가 cashless에 대응한다. 그래도 보급이 안 되는 건 사용법에 저항 같은 게 있기 때문 아니야? 중국이 왜 수수료가 싼지 고찰할 필요가 있다. 국가 정책도 있겠지만 중국은 결제를 해도 현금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저렴하게 서비스를 할 수 있다. 일본은 곧바로 현금화를 한다. 그래서 cashless의 수수료가 비싸진다. 돌쇠 한마디. 산업혁명이라는 급속한 변화의 시대에 아직도 시스템 엎을 생각은 없나 보군요. 변하려 하지 않는 그들을 뒤로하고 우리는 바짝 정신 차려 치고 나가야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